천러는 어떻게 생각해요?
맞아요. 똑같은 생각.
그 저번에 얘기하는 거랑 약간 다른 것 같은데.
아, 진짜요?
천러 지금 거짓말 하는 거야?
아니, 아니, 아니.
거짓말인 것 같은데.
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.
그러면 거짓말 잘 안 줘.
저 거짓말 별로 안 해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래요.
그리고 너무 웃긴 거 그 바다에 있잖아요. 그 옷 계속 물 들어가서 점점 무거워졌는데 뭐 왜 이렇게 무겁지?
네. 아, 그쵸, 그쵸.
아.
<laughs> 그렇죠. 옷이 또 물에 젖으면 엄청 무거워지잖아요.
네. 다 물이요 안에.
아, 천러 씨 무거웠어요?
네.
아이고. 천러 왜 혼자 있어?
네, 사람 없어요, 옆에.
천러 왜 혼자 있어?
아, <laughs>
천러 왜 혼자 있어?
형이 와야죠.
많이 기다렸어요. 무대 어땠어요, 여러분? 민망하네 갑자기. 아, 노래 너무 좋지 않아, 천러?
네, 너무 좋아요.
아, 감사합니다. 뭐야? 벌써 따라할 수 있어?
네.
너무 잘하는데.
감사합니다.
아, 너무 아빠 느낌인가 지금? <laughs> 어떻게?